안녕하세요. 닥터스카이필 하늘느낌피부과 최찬필 원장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 보면요, 정말 다양한 여드름 압출 방법, 노하우 이런 꿀팁이 많이 나와 있어요. 면봉으로 눌러서 조금 염증을 예방하거나, 압출기를 사가지고 압출하시거나, 쪽집게로 빼거나, 코팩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뽑아내거나. 근데 이런 과정에서 자극이 되고 염증이 생기고 흉터가 남아요. 오늘은 여드름을 절대 집에서 압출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반드시 소독된 면포 압출기를 사야 된다. 한 번 쓰면 멸균 소독기를 통해서 반드시 멸균을 시킵니다. 그래야지 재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여드름을 압출할 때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있어. 그거를 압출하면 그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을 압출하는 과정에서 너무 살짝 압출하면 뿌리 끝까지 안 나와서 재발할 것이고요. 너무 끝까지 꽉 눌러서 압출하면 자극이 되고 염증 여드름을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세 번째, 여드름이 깊을 수도 있고 얕을 수도 있어요. 근데 끝까지 짜줘야지 재발하거나 트러블이 안 나요. 그래서 개구부에 구멍을 뚫어줘야 되는데 아주 가는 주사바늘로 모낭의 각도에 맞춰서 구멍을 뚫어줘야 훨씬 더 작은 압력으로도 쏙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여드름을 짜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깊어서 뿌리 끝까지 안 나와. 그리고 주사바늘 아무리 눌러도 뿌리 끝까지 단지 알 수가 없어. 이런 경우는 제가 주사 놓고 짜더라도 재발하고 염증이 또 올라와요. 이런 경우는 하늘느낌의 특화 프로그램인데 레이저 압출이라고 해서요, 레이저로 구멍을 끝까지 뚫어요. 그래서 여드름의 뿌리 끝을 확인하고 압출을 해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되게 어렵고 깊고 복잡한 여드름도 짜낼 수가 있는데, 여드름 압출이 끝나면 여드름 압출한 자리가 구멍이 뚫려있겠죠. 이 구멍에는 피부 장벽이 없겠죠. 즉 자극이 되고 알레르기가 들어가서 피부염을 만들고 최악의 경우에는 세균 감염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압출하고 나면 반드시 깨끗이 세안을 하고 보습제를 잘 바르고, 심하게 압출한 자리는 듀오덤과 같은 재생 테이프를 붙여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상태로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운동을 하거나 사우나를 한다거나 이러면 2차적으로 문제가 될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드름을 깨끗이 압출했다고 해서 여드름이 안 나는 게 아니에요. 원인 분석으로 인한 여드름 약물 치료라든지 또는 여드름 레이저 치료, 시술을 병행을 해서 새로 나는 여드름을 덜 나도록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미 생긴 여드름은 안전한 방법으로 압출을 해서 치료를 해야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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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드름이 덜 나고 압출하는 것도 줄어들게 됩니다. 별거 아닌 간단한 여드름인데 집에서 잘못 압출하고 집에서 손으로 건드리는 바람에 더 심해지고 후유증이 생긴 상태로 오면 피부과에서 더 복잡한 치료하고 치료 비용도 많이 나오고 치료 기간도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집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간단한 상태일 때 피부과에 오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